꾸꾸루구루 삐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슈퍼 빠른 레고 유튜버 꾸삐브릭의 꾸삐입니다. 꾸삐브릭이 드디어 구독자 삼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우와! 우리 꾸러기님들의 성원에 힘입어 꾸삐브릭이 삼만 명을 돌파했는데요. 앞으로 더욱더 멋진 레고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올 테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Welcome to 아포칼립스버그 제품 되겠습니다. 레고무비 투 개봉이 일주일이 채 남지 않았는데요. 개봉 전에 제가 신박하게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크기가 제 얼굴보다 훨씬 더 큰, 와, 엄청나게 큰 제품인데요. 어떤 레고가 담겨져 있을까? 바로 박스 오픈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설명서가 백과사전만큼 두껍습니다.
겁나 두꺼워요. 무슨 제 손바닥보다 더 두꺼운 것 같아. 뭐 거의 제주 오겹살급인데요. 이 제품 디자인 하신 분 얼굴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와, 진짜 크죠? 요렇게 들어야 돼요. 우리 꾸러기들 요렇게 들어야지. 요렇게 들다가는 그냥 초전 풍비박산 납니다. 에밋, 뭐 할리퀸, 아, 피규어 이렇게 설명이 쫙 나와 있고요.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요거 만들다가 저 안쪽으로 작은 부품 떨어지면은 와, 다 만들어봤습니다. 진짜 크고 웅장하지 않나요? 삼천 피스가 넘는 만큼 만드는데 성인 남자 두 명이서 여섯 시간 이상 걸렸습니다. 힘들어. 근데 만들면서 굉장히 재밌었어요. 피규어는 무려 열두 개가 들어있었고, 멋진 자유의 여신상이 이렇게 건물에 폭 하고 박혀있는 모습이 진짜 이게 인상 깊은 그런 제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레고무비를 아직 다 보진 않았지만은 오, 진짜 재밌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자, 제품을 가까이에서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유의 여신상이 떡하니 박혀있는데 이 자유의 여신상 머리 부분에는 이렇게 뚜껑이 열려서 머리 내부에 조종석이 띠용. 자유의 여신상이 들고 있는 책, 책을 이렇게 손가락과 잘 표현을 해줬고, 건물이 있습니다. 앞쪽에 건물 총 삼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 층은 카페, 이 층은 이발소, 삼 층은 배트맨의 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offee Unchained라고 적혀있고요. 멋진 바퀴와 굉장히 스팀펑크한 그런 건물인데요. 이 건물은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어떻게 되냐면요. 먼저 삼 층 분리되고요. 이 층도 요렇게 분리가 됩니다. 일 층 여기에는 이제 커피를 파는 곳인데 커피 뭐 쥐도 보이고요. 에스프레소 머신인데 왜 주유기가 여기 있는 거지? 리터당 삼천칠백 원이라고 적혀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 한 귀퉁이에는 경찰서 감옥이 보이는데 이 감옥에는 할리퀸이 앉아있어야 되죠. 할리퀸 어딨나요? 할리퀸이 감옥에 갇혀있는 그런 장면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뭐 할리퀸의 신문인가 저거 뭐가 할리퀸이 굉장히 이번에 퀄리티가 잘 나왔습니다. 배트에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층 이발소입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가위 표시와 그 뭔가 탐정사무소 제품이 떠오르는데요. 신문과 가위, 그리고 왼쪽에는 코스튬 샵인가요? 피규어를 꾸밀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우측에는 머리 자를 수 있는 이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발 의자와 초반머리로 바꿔주는 주인공들이 나중에 초반머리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삼 층 부분도 이렇게 뚜껑이 열리는데요. 옥상에는 배트맨의 의자, 소파와 물통이 보이고요. 어, 뭔가 어, 멋진 문양도 보입니다. 자, 배트맨의 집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배트맨 침대가 보이고요. 벽에는 유니키티와 에밋이 현상 수배범 수배서가 걸려 있습니다. 자, 건물 뒤쪽입니다. 뒤쪽은 조금 단순해요. 자유의 여신상과 이런 벽, 벽이 너무 좀 단순하게 쌓여있는데 조그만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이 레스토랑은 기차, 원래 기존에 전차였는데 전차가 쓰레기가 돼가지고 여기 안에다가 레스토랑을 만든 것 같습니다. 케첩과 머스타드 소스가 보이고요. 뚜껑을 오픈해보죠. 운동기구들이 보입니다. 샌드백도 보이고요. 샌드백도 움직여요. 역, 역도가 보이고 역도 의자가 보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 뭔가 옵티머스 프라임 트럭 트레일러의 앞부분인 것 같은데 화장실이 됐어요. 물이 나오고 있고요. 거품이 보이고 여기 물이 고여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해골이 잠들어있네요. 자, 제가 만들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서핑밴, 크리에이터 서핑밴 제품이 이렇게 허름하게 짝이 없는 자동차로 변신 탈바꿈했습니다. 자, 이 제품이었죠. 크리에이터 삼일공칠구 서핑밴 제품인데요. 이 남자, 젊었던 남자 피규어가 갑자기 폭삭 늙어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서핑밴이, 이 서핑밴이 맞겠죠?
레슬링 아줌마, 그린랜턴, 바지 벗고 있는 빌리, 표정머리 아줌마, 배트맨, 할리퀸, 경찰 아저씨, 정비공, 루시, 에밋, 바리스타, 톱 들고 있는 아저씨. 피규어는 총 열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코너 속의 코너, 꾸러기 빅리그! 와! 이봐 루시, 여기 아포칼립스 버그에는 전설의 핫도그가 있대.
뭐? 그게 정말이야?
응, 우리 전설의 핫도그만 찾으면은 우리도 전설의 갱단이 될 수 있다는 거지.
우와, 도구를 찾으러 가보자.
좋았어. 그러면 일단 우리가 지금 꼭대기에 있으니까 먼저 건물을 한번 둘러보자고.
좋았어, 출발!
야 루시, 여기는 도대체 뭐하는 공간이지?
어, 나도 모르겠네 이거. 근데 여기 의자도 있고 물통도 있고 확성기도 보이네.
어, 근데 이게 뭐하는 곳이지 여기가? 와!
뭐야 너희들 도대체 내 집에서 뭘 하고 있는 거지?
와, 배트맨이다. 배트맨 아저씨 혹시 전설의 핫도그 보신 적 있으세요?
뭐 핫도그라고? 핫도그 몰라. 내 집에서 당장 꺼져.
와! 루시 도망가자. 와!
내 집에서 당장 나가라고 했더니 지금 내 방에서 뭐 하는 거지?
아, 배트맨 아저씨 여기 지금 저 나왔는데 이거 여기 배트맨 아저씨 집이에요?
그래, 우리 집이다. 도대체 너희들이 바라는 게 뭐야?
아, 아저씨 아저씨 그렇게 흥분하지 마시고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저희가 전설의 핫도그를 찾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여기 아포칼립스에서 전설의 갱단이 되기 위해 그 핫도그를 꼭 먹어야 되거든요. 혹시 알고 계시는 게 없는지 해서요.
좋아, 내 집에서 나가지 않아서 단서를 하나 알려주겠다.
이 뭔 개소리야!
이 층 미용실로 한번 가보게나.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게야.
당장 나가! 야, 루시 나가자 우리.
어서오세요. 이 비좁은 공간에 도대체 무슨 일이시죠?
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친구 루시랑 전설의 핫도그를 찾으러 다니고 있는데 배트맨 아저씨가 여기로 오면은 그 핫도그에 대한 정보를 들을 수 있다고 해서요.
전설의 핫도그를 먹는다고 전설의 갱단이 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일단 어, 일단 여러분들의 헤어스타일이 마음에 안 드네요. 전설의 갱단에 어울리는 헤어스타일로 제가 바꿔드릴게요. 이쪽으로 와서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좋았어. 갱단이 될 수 있다면은 전설의 헤어스타일을 꼭 하고 말... 아, 아, 이게 뭐예요?
아, 루시 미안해. 나 때문에 이렇게 머리 스타일이 초밥 머리가 돼버렸네.
에밋 좀 화나려고 해. 그렇지만 우리가 전설의 갱단이 될 수 있다면은 이런 머리 스타일도 마다하지 않겠어. 어, 뒤에 카페가 있는데 우리 잠깐 카페에서
콜!
어, 저는 아메리카노 주세요.
저는 카페라테로 할게요.
이보게들 지금 커피 먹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위에서 듣기로는 전설의 핫도그를 찾아 헤매고 있다고?
어, 맞아요 아저씨. 전설의 핫도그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음, 전설의 핫도그란 말이지. 아포칼립스버그 옆쪽에 사는 서퍼 아저씨한테 한번 가보게나.
어, 서퍼 아저씨요? 어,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해요 아저씨. 루시, 드디어 정보다운 정보를 얻었어. 어, 아저씨 아저씨 근데 여기 커다란 쥐는 뭐예요?
혹시 자네 쥐똥 커피라고 들어봤나?
아메리카노 취소해주세요. 루시 도망가자.
어허, 요즘 젊은이들 쥐똥 커피를 잘 모르나 보네.
으아, 쥐똥 커피라니. 루시, 다시는 저 카페에 가지 말자.
에밋, 나 너가 점점 싫어지려고 해.
아, 루시 미안해. 어, 근데 여기 이 감옥은 뭐지?
마음 같아서 에밋을 감옥에 넣어버리고 싶지만 조금만 참아야겠어.
어, 루시, 여기 감옥 안에 누가 있는 것 같아. 끼. 내 이름은 할리퀸. 지옥에서 왔지. 여기가 아닌가 봐 루시. 다른 데로 가보자. 아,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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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뭐지 이 풋내기들은. 저희는 지금 전설의 갱단이 되기 위해서 전설의 핫도그를 찾고 있는데 혹시 아는 정보 없으세요? 전설의 핫도그라고? 음, 그런 핫도그가 있으면 내가 먼저 먹었을 것 같은데. 가만히 보자. 전설의 핫도그라 들어본 것 같은데? 건물 뒤에 작은 레스토랑이 있을 거야. 거기에 가보면은 단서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어, 루시, 드디어 정보다운 정보가 들어왔어. 건물 뒤쪽으로 한번 가보자고. 에휴, 에밋, 이번에는 전설의 핫도그를 찾을 수 있는 거겠지? 배도 고프고 다리도 아프고. 에밋, 너를 따라다녀야 되는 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번 따라가 보겠어. 루시 루시 배고프면은 우리 수돗물을 좀 먹고 가자고. 어, 에밋, 너 가끔씩 이상한 말을 할 때가 있어. 수돗물이라도 많이 먹으면 배가 찬다고. 어, 에밋, 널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마셔보자고.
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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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떡.
루시 루시 근데 진짜 어디서 핫도그 냄새 나지 않아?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퍽퍽퍽퍽퍽퍽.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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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전설 핫도그라고 들어보셨어요?
나는 아줌마야. 전설의 핫도그라고. 이 건물 옥상에 핫도그가 하나 떨어져 있는데 자네들 혹시 전설의 갱단원이 되고 싶어서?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아포칼립스를 지키는 멋진 갱단원이 될 거예요.
좋아, 마음가짐 하나는 칭찬하지. 건물 옥상으로 한번 가보시게나.
아, 에미, 나 힘들어. 이 상황극 하기도 힘들고 도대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도 잘 모르겠...
씨, 드디어 찾았어. 전설의 핫도그. 바로 이 화살촉 핫, 화살촉 핫도그. 일단 먹어보자고. 핫도그를. 냠냠냠냠냠. 펑. 와우, 전설의 갱단원이 됐어.
오, 이게 진짜야, 에밋? 아, 내가 아까 불평불만한 거 미안해. 에밋, 우리 평생 함께 행복하게 같이 살자.
루시, 드디어 우리도 전설의 갱단원이 됐으니까 함께 행복하게 살면서 아포칼립스를 지켜나가자고.
그리하여 에밋과 루시는 오래오래 아포칼립스를 지켜나갔다고 한다.
끝! 핵 노잼이었죠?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아포칼립스 버그 제품을 만들어봤는데요. 자, 꾸삐브릭은 앞으로 시청자분들의 눈높이를 조금 더 맞추는 그런 채널로 좀 이끌어 나가고 싶은데 어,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어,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꾸삐가 그 부분 잘 확인해서 앞으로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레고무비 투 앞으로 개봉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 꾸삐와 함께 레고무비 투 보러 가실 거죠? 오늘도 한 사람의 레고 덕후가 생겼다면 성공! 우리 꾸러기들 이천십구 년 새해에는 하시는 일 더욱더 잘 되길 바라고 가족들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꾸삐브릭의 꾸삐였고요. 앞으로 더욱더 멋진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꾸러기 모두 굿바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